임차 소상공인 50만 명에게 소상공인 지킴자금 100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복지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특별시가 5천억 원의 재원을 투입해 임차 소상공인 50만 명에게 소상공인 지킴자금 100만원을 현금으로 지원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대책은 매출 감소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임대료 부담까지 짊어져야 하는 임차 사업장에 보다 두터운 지원을 펼쳐 빠른 일상 회복을 돕는다는 취지입니다. 이번 소상공인 지킴자금 신청 기간은 2월 7일부터 3월 6일까지이며 신청 후 10일 이내에 지급을 완료해 즉각적인 체감이 가능케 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지원 대상은 2021년 12월 30일 이전 개업하고 사업자 등록증상 주된 사업장이 서울에 소재하면서 2020년 또는 2021년 연매출이 2억 원 미만, 공고일 현재 사업장을 임차 또는 입점해 영업 중인 소상공인이 대상이며, 이번 소상공인 지킴자금은 서울지킴자금 KR 사이트를 통한 온라인 신청이 원칙인데요. 해당 사이트의 링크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신청 첫 5일간, 그러니까 2월 7일부터 11일까지는 사업자 등록증 번호 끝자리 2개를 한 계조로 묶어 오부제로 신청을 받는데요. 끝자리가 1과 6은 2월 7일, 끝자리가 2와 7은 2월 8일, 끝자리 3과 8은 2월 9일, 끝자리 4와 9는 2월 10일, 끝자리 0과 5는 2월 11일 날 신청을 받습니다. 2월 12일부터 3월 6일까지는 사업자 등록증 번호와 관계없이 모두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기타 자세한 문의사항은 다산 콜센터 120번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공통 제출 서류로는 사업자 등록증, 상가 임대차 계약서 등이 필요합니다. 지원이 제외되는 업종도 있는데요. 유흥시설 또는 도박, 향락, 투기 등 불건전 업종 등 융자 지원 제한 업종은 제외되고요. 변호사, 회계사, 병원, 의원, 약국 등 전문직종, 비영리 법인, 학교, 종교단체 등 공공시설은 제외됩니다. 2022년 공공재산 임차 소상공인 임차료 감면 대상은 중복수에 불과하고요. 프리랜서 지원금 대상은 중복수에 불과, 관광업 위기 극복 자원 지원금 대상은 중복수에 불과합니다. 이상으로 서울시 소상공인 지원금 알아봤고요. 지방자치단체들도 소식이 나오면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